야고보서 4장 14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시편 90편 12절 우리에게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저는 얼마 전 TV에서 우연히 본 In Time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새로운 통찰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요약하면 모든 인간은 25세가 되면 노화를 멈추고 팔뚝에 새겨진 카운트 바디 시계에 1년의 유예 시간을 제공받습니다. 그리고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시간으로 계산되어 시간을 구입하여 살게 됩니다. 하지만 주어진 시간을 모두 소진하고 13자리 시계가 0이 되는 순간 심장마비로 사망하게 됩니다. 돈 대신에 시간으로 살아가는 인간, 인간의 수명도 결국 시간이란 돈으로 거래됩니다. 살고 싶다면 어떻게 해서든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저는 영화를 보고서 내게 얼마의 시간이 남았을까 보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묵상을 하면 할수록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생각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시간이란 일과 만남을 통해서 측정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시간을 잘 보낸다는 것은 일과 만남을 효과적으로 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는 시간 관리가 아니라 마음 관리를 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간 관리가 마음 관리라면 마음 관리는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동일한 시간을 보내더라도 결과는 결코 동일하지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그것은 무엇을 하는가에 따른 시간의 질, 얼마나 집중하는가에 따른 시간의 밀도, 그리고 어떻게 하는가에 따른 시간의 폭에 따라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일과 만남을 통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무엇에 얼마만큼의 시간을 써야 하는가에 대한 분배의식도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졌습니다. 자신의 비전에 따른 가치관을 정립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부터 우선순위를 세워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삶의 목적을 주시고 일정한 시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일과 만남을 통하여 허락하신 목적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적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비전을 이루어 주기 위해서 시간을 팔고 그 대가로 돈을 받아 자신의 행복을 누리고자 합니다. 또한 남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잘 되기 위해서 늘 지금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이라는 미래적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주님과 생명적으로 연결되어 그분의 사랑, 지혜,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합시다. 야고보서 4장 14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시편 90편 12절. 우리에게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당신에게 얼마의 시간이 남았을까요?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오늘 당신이 보내는 시간의 질, 밀도, 폭은 어떻습니까?